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방한을 앞두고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만나 제재 완화 문제를 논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 후 대북 제재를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그는 우리에게는 제재가 있다. 이보다 큰 건 없다며 대화 재개를 유도했지만 북한이 이미 비핵화를 포기하고 러시아, 중국과 밀착한 상황이라 실제 협상으로 이어질지는 불투명합니다. 전문가들은 제재 완화 카드의 효과가 예전만 못하다고 평가하면서도 김 위원장이 트럼프 집권기에 핵 보유국 지위를 인정받을 가능성을 노릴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한국과 일본 정부가 오는 삼십 일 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의 첫 정상회담을 여는 방안을 조율 중입니다. 다카이치 총리는 삼십일 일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하루 전 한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. 강경보수 성향이지만 취임 후 한일 협력을 강조하며 이 대통령을 만날 기회를 기대한다고 밝혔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도 외교적 이유로 보류했습니다. 이번 회담은 미중 정상회담과 맞물려 동북아 외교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. 정청래 민주당 대표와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여야 정쟁 자제를 촉구했습니다. 정 대표는 이번 주만이라도 무정쟁 주간으로 정하고 APEC 성공을 위해 힘을 모으자며 저부터 정쟁적 발언을 삼가겠다고 밝혔고 추 위원장도 국회가 APEC 성공 분위기에 호응하자고 당부했습니다. 이는 과거 외교 일정 때 당내 이슈가 대통령 메시지를 덮은 일을 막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. 하지만 국민의힘은 이를 무정쟁 쇼라며 비판했습니다.